안녕하세요, 요리세상입니다. 오늘은 안동찜닭을 한번 해보겠는데요. 안동찜닭에 토종닭 한 마리, 양파 두 개, 당근 하나, 풋마늘 두 뿌리, 월계수잎을 넣고 닭을 한번 살짝 데쳐서 잡내를 제거하고 나서 닭을 한번 손질해 보겠습니다. 데쳐줍니다. 끓는 물에 월계수잎 닭을 한번 살짝 데쳐줍니다. 자, 데쳐서 깨끗하게 씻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한번 안쳐 보겠습니다. 물 두 공기 하고 간장, 진간장 반 컵입니다. 맛술, 맛술 한 컵, 설탕, 설탕 두 큰술 넣습니다. 이렇게 안쳐서 양파를, 양파 이렇게 큼직하게 썹니다. 파도 당근 먼저 넣어줍니다. 하고 마늘, 여기에 당면을 넣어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